엄마 간다. 안녕. 뭐 하고 가야 돼? 엄마 일하고 올게. 안녕. 엄마 가는 거 지켜봐줘. 응, 엄마 가는 거 지켜봐 줄 수 있어? 엄마 가는 거 지켜봐줘, 빨리. 안녕. 오늘은, 음, 오늘은 일요일인데 촬영이 있어서 지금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갑니다. 오늘 글로벌 프로젝트라고 했어요. 우리나라에서 세 명. 지금 헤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와. 음. 너무 귀엽, 예쁘다, 이거.
예쁘죠?
어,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네.
아, 되게 덥네. 히터 틀은 것 같아.
그러니까.
대감님이랑, 그지? 같이 사는.
네. 음.
그쵸. 응. 대감님 나오셨어요?
하시면 뒤쪽에서 계속 따라 붙을 거예요.
네.
살짝 닫을게요, 저희가.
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면 되나요?
아니 아니요, 그냥
<laughs> 비밀번호
이렇게 문 한번 살짝 미시고 들어오고 한 칸 한 칸 올라가셔서 와 예쁘다 하고 쳐다보고 그냥 다시 이렇게 계속 올라가시면 돼요.
고 한 칸 올라가서 보다 보고 연기해야 되는지 몰랐지.
어 뭐라 그래야 되지?
기대되고.
엄청 기대되고 지금 여기에 뭔가 되게 예쁜 한옥에 예쁜 옷들이 가득 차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오신 거예요.
어, 알겠습니다.
약간 쇼핑하는 기분?
쇼핑하는 기분. 아, 알겠습니다.
어, 쇼핑하는 기분.
쇼핑하는 기분.
들어가면 예쁜 옷도 있고 막 여기가 약간 뭐
오, 그러네.
우와,
엄청 멋있죠.
우와.
네.
우와. 우와. 되게 멋있게 찍으신, 그죠?
근데 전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잘, 잘 보여.
우와. 우와, 이게 더 멋지네. <laughs> 우와. 어때요? 이렇게. 약간 장난감 병정 같은 스타일로. 이렇게 또 두 번째 착을 입었어요. 아, 벗을 수가 없네. <laughs> 눈으로만 먹어봐야지 뭐.
고양이를 안고 혹시 어, 저 고양이 안 무서워해요.
어, 고양이야.
네. 얘 남자예요?
네, 남자친구예요.
코야, 예쁘다.
가방.
코야.
어, 잘, 잘한 거.
코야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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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하네.
아, 편해.
어, 이제 편안해.
어, 이제 편해.
지금 편안해.
이제 표정이
지금 편안하네. 와, 와, 정말 멋있다.
너무 멋있다.
잠그고 잡고.
아, 머리가.
아, 얼굴입니다.
송혜교님 머리 하시는 실장님, 그죠? 이렇게 또 머리띠 좀 해봤어요. 머리가 내려온 것 같아서.
그렇죠. 봐주시고요.
네. 자연스럽게.
포즈가 이렇게 되나요?
너무 자연스럽게.
아니 뭐 주모.
사실은 저는 서 있는 걸 상상하고 있어요.
아, 서 있어. <laughs> 나 앉는 건 줄 알고 앉았어.
너무 자연스럽게.
그렇죠. 그런 거. 오케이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어?
멋진 비디오 기대하겠습니다.
어. 저희 하나만 찍을게요.
아유, 아니, 내 손을 뭐 처음 보는 것 같네, 오늘. 왜 그래? 이준아, 엄마 얼굴 좀 봐. 엄마 얼굴 예뻐, 안 예뻐?
응, 예뻐.
안 예뻐?
응, 예뻐.
예뻐? 엄마, 엄마, 엄마 얼굴 어디가 제일 예뻐, 지금? 이준이가. 아, 입술이 예쁘구나. 눈은 안 예뻐? 눈? 눈은 어때?
응, 예뻐.
예뻐. 코는 어때?
이준이는 예뻐.
이준이는 입이 예뻐. 이준아, 엄마 일하고 들어왔어. 엄마 힘들었어. 김나영 힘내라 이거 해줘.
힘내야! 힘내야!
엄마 힘내라고 해줘. 시작. 엄마 힘내라 해줘. 빨리 해줘. 안 해줘?
응.
엄마, 엄마, 엄마 수고했어 해줘.
토끼야.
얘 만져주면서 해야지. 엄마 뭐 얼굴 만져주면서.
<laughs> 아, 이렇게 엄마 수고했어 이렇게 해줘야지.
도구에서
아이, 고마워. 이준 엄마 물 좀 갖다 줘. 어, 엄마 물 좀 먹고 싶어. 엄마 갈증나. 키가 너무 작은데? 키가 너무 작잖아. 옳지. 옳지. 엄마 물 먹어. 그래.
못 먹어.
응, 고마워.
응. 오.
아, 물 또 주게?
응.
고마워. 수건 가져와.
아니, 총각이
아, 빨리 닦어. 여기 가서. 어이, 잘하네. 마실 거야? 너도 목 많이 말랐네. 사랑해, 이준이.
응?